어, 파도, 파도.
오!
그렇지. 갔다 와.
이건 진짜 목격객이 아닙니다. 이건데 바람 빠졌지. 바람 빠졌지 이거.
조금 빠지긴 했다.
이거 버린 거야 이거.
아니야, 버린 거 같진 않은데.
아니야, 이거 버린 거야. 아, 이거 하루 종일 있었어. 하루 종일. 하루 종일 있었어 이거.
그래?
응, 문 열리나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봐봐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. 열리나? 오, 뭐야 이거.
조심, 조심, 조심. 거기, 거기, 조심.
거기
문 안 열려. 응. 안 열려.
안에 쓰레기 있지?
어.
트렁크 열려. 야, 트렁크 살짝 열려있네?
아니야, 다시. 뭐, 찍어, 찍어. 안 추워?
안 추워.
왜 잠바 안 입고 왔어?
어, 잠깐만.
어, 저.
어,
그러니까 빨리, 빨리 찍고 가, 빨리 찍고. 빨리 찍고, 수현이 보는 거.
버려진 스타렉스. 또 다른 스타렉스지? 이게 뭐야, 아빠?
어?
이게 뭐야? 이거.
그거? 글쎄, 그거 뭘까? 그거 필터 안에 공기 들어가고 거기 안에 필터 같은데 모르겠네.
근데 이거 왜 버린 거지?
음, 오래되긴 했나 보다, 이게.
번호판 이거 떼야겠다, 이거.
이 차가.
이거 바람 이거 빠졌네. 이거 발로 해봐. 해봐, 아빠. 발로. 오, 진짜 빠졌잖아.
어,
오! 오, 핸드폰 떨어뜨려 버렸네.
어,
이거 새 핸드폰이다.
어, 어.
이거 번호판 떼야겠다, 이거.
얼른, 얼른 찍어, 얼른, 얼른. 추우니까.
이거 번호판 떼야겠다, 이거.
잠깐만. 아, 잠깐, 잠깐, 아, 잠깐만.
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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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.
됐어.
됐어. 나도 해볼까, 이거?
어, 해봐, 해봐. 어, 잠깐만.
오.
택시 온다.
택시?
됐어.
어, 시. <laughs> 내가.
그래도 좀 단단하지? 어?
난 힘이 없어.
그래도 좀 단단하지, 그래도? 아직까지 좀 단단하네.
이쪽.
우리 얼른 하고 가자.
아빠 이거 버린 거야 진짜?
어?
버린 거야?
모르겠어, 모르겠어. 버린 걸 수도 있어.
아빠 하루 종일 있었어. 나 7살 때부터 있었어.
아, 그래?
어.
<laughs> 알았어. 다음에 또 봐. 알았지?
응.
얼른 가자, 얼른 하고 가자.
이건 너무 오래됐어.
응, 가자. 얼른 하고, 얼른 씻고 가자. 춥다. 안 찍었어?
어, 맞다. 켜져 있네. 여기 파랑 빠진 거. 오, 이제 여기까지.
됐어? 잠깐만.